논어 헌문의 오 번입니다. 남궁, 아, 책받침은 마지막에 남궁괄 문, 남궁괄이 문, 어, 공, 자, 공자에게 물어서 왈 말했다. 남궁괄이 공자에게 물었다. 예, 예는 그 뭐지? 활을 잘 쏘기로 유명한 신화적인 인물입니다. 아홉 개의 태양, 열 개의 태양이 떴는데 아홉 개를 쏘아서 활 쏴서 쏘아 떨어뜨린 구이족의 그 신화적 인물이죠. 예선사, 예는 활을 잘 쏩니다. 그 다음에 오, 오는 예의 부인이랑 예의 신하 중에 한착이라는 사람이 어떻게 해서 낳은 아들이랍니다. 오, 탕, 이거는 끌다, 밀어서 끌다 이런 뜻인데, 어, 이 오가 육지에서 배를 밀어서 끌 수 있을 정도로 힘이 센 사람이었다고 합니다. 오탕주. 그래서 오가 얘를, 한착이 얘를 그 암살하는데 실제 그 행동은 오가 했다는 그런 이야기가 전해집니다. 구, 부, 득, 모두 그 기사, 연, 모두 그럴듯하게 죽지는 못했습니다. 엄청난 힘이 있고 엄청난 막 그 재능이 있는데 모두 그럴듯하게 죽지는 못했다는 거죠. 우, 우는 하나라를 세운 우임금이죠. 순임금의 부하로서 그 농사를 짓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어요. 치수. 그다음에 직은 흔히 농사의 신으로 받들어지는데 이분도 우임금의 신하였다, 아니, 순임금의 신하였다고 합니다. 농사를 잘 지은.
우직, 궁, 가, 몸소 농사를 지었다. 우와 직은 몸소 농사를 지었다. 지었, 지으면서 여기 이자가 그러면서란 뜻입니다. 우직, 궁가, 이, 유, 유, 천하. 어, 몸소 농사를 지으면서 온 세상을 가졌습니다. 제 부자, 온 세상을 가졌다는 거는 우는 하나라의 임금이 됐으니까 그런 거고, 직은 그 나중에 그 후대 주나라에서 자기들의 조상으로 직을 삼습니다. 그리고 또 그 사직의 제사를 지내잖아요. 그러니까 곡, 곡식의 신으로 되, 그, 된 거죠. 신화적인 임금 사람이 돼가지고 신화가 돼서 온 세상을 가진 거죠. 부자, 불답인가요? 부답인가요? 부답. 디귿자 앞에는 부가 맞나요? 부자, 부답. 선생님은 대답하지 않았다. 남궁, 괄, 남궁괄이 출, 나갔다. 자왈, 공자께서 말씀하셨다. 군, 자, 제, 약, 제 약을 합쳐서 다운이라고 해석해 보겠습니다. 군자, 제, 약, 인. 아닌가? 하여간에 군자다운 사람이로다. 뭐 거의 그런 뜻입니다. 숭. 이거는 숭상하다. 숭덕, 제, 약, 인. 덕을 숭상하는 사람이로다.